오늘은 음양오행과 우리의 감정, 그리고 피부색이 어떻게 맞물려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정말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이 될 거예요. 우리 몸은 마치 작은 우주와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고 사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드레싱테이블 대표 김달영입니다. 여러분, 혹시 거울 보실 때 평소와 다른 피부색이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갑자기 창백해지거나 푸르스름하거나 붉게 변하는 걸 보셨다면 이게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 몸과 피부는 자연과 깊이 연결되어 있답니다. 오늘은 음양오행과 우리의 감정, 그리고 피부색이 어떻게 맞물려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정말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이 될 거예요. 우리 몸은 마치 작은 우주와 같아요. 동양의학에서 음양오행이라는 개념으로 세상을 이해하는데 이 5가지 원소가 우리 장기, 감정, 그리고 피부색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해요. 오늘은 이 신비로운 관계를 알아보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꿀팁까지 함께 나눠보도록 해요. 동양의학에서는 폐와 대장이 금의 기운을 지닌다고 해요. 금은 흰색과도 연결되며 감정적으로는 슬픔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슬픔이 많은 사람은 호흡기와 장 건강이 약해질 수 있어요. 행복을 전달하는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약 90%가 장에서 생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슬프거나 우울할 때 얼굴이 창백해지고 피부가 푸석해지는 경험을 한 적 있으시죠? 바로 그 이유가 폐와 대장이 건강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너무 슬플 때는 깊고 천천히 호흡해 보세요. 그리고 따뜻한 생강차나 도라지처럼 금의 기운을 가진 차 한 잔으로 몸속 순환을 도와주면 피부도 촉촉해진답니다. 그리고 폐가 안 좋아지면 몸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아로마가 들어간 화장품들로 수분 위주의 보습을 많이 해준 뒤 오일로 마무리해주면 좋아요. 두 번째, 심장. 심장은 음양오행에서 화에 속하며 붉은색과 연결되어 있어요. 기쁨과 사랑이 넘칠 때 얼굴이 화사해지고 혈색이 좋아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죠. 하지만 스트레스나 과로로 심장이 부담을 받으면 얼굴이 붉어지거나 열감이 생길 수 있어요. 웃음이 너무 과하면 심장 기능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답니다. 심장은 절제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절제가 잘 안 됐기 때문에 같은 걸 봐도 웃음을 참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심장이 안 좋다고 생각될 때는 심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마음챙김 명상과 체온을 안정시켜주는 쿨링 스킨케어가 필요해요. 얼굴에 홍조가 생기거나 붉어질 때는 드레싱 테이블에 블루탄지 모공 슬리핑 팩으로 피부 온도도 내리고 진정 케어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간. 간은 목의 기운을 지니며 푸른색과 연결돼 있어요. 또한 감정적으로는 분노와 밀접한 관련이 있죠. 화를 자주 내면 눈가가 어둡게 변하고 피부가 칙칙해지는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이는 간 기능이 약해질 때 나타나는 신호예요. 이럴 때는 간 해독을 돕는 녹즙, 예를 들면 미나리나 비트가 듬뿍 들어간 음료를 마시고 충분한 휴식도 꼭 챙겨주세요. 브로콜리 같은 푸른 채소도 간 건강에 좋아요. 그리고 간 해독에 도움을 주는 천연 화장품으로 피부를 맑게 관리해보세요. 네 번째는 위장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위장은 토의 기운을 받아 노란색과 연결되어 있어요. 걱정이 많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지며 피부가 칙칙해지고 노랗게 변할 수 있답니다. 소화가 안 될 때 병원에 가면 스트레스성 위염이라고 하는 것처럼 스트레스는 위장 건강에 영향을 미쳐요. 생각이 많을수록 위장 기능이 정말 약해지거든요. 이럴 때는 장 건강을 위해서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통해 림프 순환을 도와주세요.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 피부도 밝아진답니다. 그리고 오렌지, 레몬 계열의 아로마들이 스트레스에 좋으니까 오렌지 계열의 아로마가 들어간 핸드크림을 바르면 기분 전환에도 좋아요. 다섯 번째는 신장이에요. 신장은 수의 기운을 지니며 검정색과 연결돼 있어요. 심한 스트레스나 피로가 누적되면 다크서클이 심해지는 것도 신장 기능과 연관이 있어요. 그리고 신장이 약해지면 피가 탁해지니까 모세혈관에 영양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탈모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신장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해요. 요즘 배꼽티 정말 좋아하시는데 배꼽티도 신장을 나쁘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이럴 때 물은 충분히 마시고 특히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족욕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녁에 림프가 모여있는 곳들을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겨드랑이, 그리고 서혜부 있는데, 그죠? 팬티라인 밑에 지나가는 부분, 그리고 무릎 쪽 부위를 가볍게 두드려 주시고요. 두피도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좋거든요. 네. 두피는 모세혈관에 피가 안 들어갈 때 이렇게 가볍게 두드려 주시는 것만 해도 혈액순환을 좀 촉진시킬 수가 있어요.
정체되어 있는 구간들이 많을수록 순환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신장은 몸의 순환을 잘 되게 도와주면 정말 좋아져요. 계곡에 물이 잘 내려가는 곳일수록 이끼가 없는 것처럼 찌꺼기가 없을수록 정말 순환이 잘 되겠죠? 신장을 지키면 피부 건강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답니다.
대표님, 대표님 화장품 전문가신데 제가 수십 년 전부터 봤지만 음양오행이라든지 아니면 뭐 장기라든지 그 인체에 대해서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 화장품과 뭐 연관이 있다고 공부 많이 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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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피부도 단순하게 사실 단순히 뭐 화장품 때문에 피부가 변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피부는 내 몸 장기의 건강을 마지막으로 드러내주는 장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화장품 계속 썼는데 갑자기 피부가 좋아졌다가 트러블이 났어요 하고 막 이런 걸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화장품하고 관련 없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감기약을 갑자기 먹었어요. 그래서 장이 이제 유익균이 이제 수가 줄어들면서 갑자기 장이 안 좋아지면 또 피부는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 신장이 안 좋아지면 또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왜 그럴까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그런 유산균을 먹었는데 오히려 피부가 건강해지고 이런 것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뭐 그럴 때는 제 구독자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이럴 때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졌을 때 화장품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지 마시고 그냥 내 몸이 회복되는 거 기다리면서 호흡 막지 않는 걸로 보습하고 그 다음에 생분해되는 비누로 하시면 다시 금방 좋아져요. 그런 상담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했었을 때 정말 몸이 좋아지면 다시 피부도 너무 건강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몸을 제대로 알아야지 화장품에 대해서 잘 설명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혹시 피부색과 감정이 연결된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